아이고. 아이고. 아, 미역국 먹었어요?
아, 아직 못 먹었습니다.
아, 미역국도 못 먹고 지금 여기 지금 어떻게 시사회로 왔어, 지금.
아, 저는 근데 촬영 때부터 계속 궁금한 게 저는 지금 계속 왜 여기 있는 거예요?
네.
사실 잠깐 들어오면서 멤버분들을 봤을 때 광희가 없어서 거길 제가 들어가야 되나 연기하는 제 모습을 제일 보기 싫어해요.
어. 네. 또 뭐 좀 한마디 좀 해주세요. 이제 저 곧 네, 저희들 한번 좀.
진짜 꼭 봐야 하나요?
아, 봐야죠. 봐야지. 아니, 뭘 어딜 가요? 나 못 보시는데.
아, 건전무
아, 건전. 아,
백마진을 남겼다. 어이가 없네.
지용이 진짜 건전무 어땠어요?
권배우님.
시나리오를 받아볼까 봐요, 이제.
아, 그래.